나는 떡볶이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해왔다. 왜냐면 우리 아이들이 내가 만든 떡볶이보다 학교 앞 분식점 떡볶이를 더 좋아하기 때문이다. 떡볶이에 고기도 넣어보고 치킨도 넣어보고 온갖 버섯도 넣어보고 나는 아이들에게 영양가 높이는 고퀄리티 떡볶이를 먹이고 싶었다. 하지만 매번 남은 떡볶이는 내 차지가 되었다. 그래서 연구는 거듭되었고 드디어 남기지 않는 떡볶이를 만들게 되었다. 이제 아이들은 학교 앞 분식점만큼 맛있게 떡볶이를 먹는다. 이 떡볶이의 비법은 반조리 국물 떡볶이다. 오늘은 라면까지 서비스로 넣은 남기지 않는 라볶이를 만들어 보겠다. 계란 두 알 냄비에 물을 붓고 넣어 삶는다. 다시 재료를 넣어 육수를 만든다. 육수는 멸치, 다시마, 새우, 디포리, 마른버섯을 넣어 끓이면 된다. 다시 캡이 있으면 한 방에 끝! 반조리 국물 떡볶이를 개봉한다. 떡볶이 떡을 꺼내 찬물에 헹군다. 냉장고에 있던 떡국떡도 찬물에 헹궈 추가한다.
육수물에 씻은 떡을 넣는다. 떡볶이에 들어있던 고추장 소스를 넣는다. 떡을 끓이는 동안 어묵을 썬다. 당근을 썬다. 당근에 바람이 들어 구멍이 시원하다. 마지막 토막이라 다행이다. 육수가 끓는 동안 대파를 썬다. 양파도 썬다. 꿀보다 귀한 집 고추장을 추가한다. 풋고추를 썬다. 마늘을 넣는다. 어묵을 넣는다. 당근을 넣는다. 설탕을 넣는다. 달달한 자일리톨 설탕 좋아. 하하 매운 고춧가루를 넣는다. 양파, 대파, 고추를 넣는다.
올리고당을 넣는다. 합치액을 넣는다. 떡볶이에 들어있던 스프가루를 넣는다. 떡이 익었는지 깨물어 본다. 불을 낮추고 은근하게 끓인다. 라면 사리를 넣는다. 다시 팩은 건져낸다. 삶은 계란은 찬물에 헹군다. 익은 계란 두 알 쏙 넣어준다. 참깨를 솔솔 뿌려준다. 예! 불을 끄고 그릇에 담으면 된다. 잠자던 공주님도 벌떡 눈 뜨게 만드는 오, 아름다운 라볶이 자태. 아차차, 치즈 있었는데 잊었다. 우. 치즈를 넣으면 아이들이 더 환장해. 학교 앞 분식점만큼 맛있는 이젠 집에서 먹어요. 라볶이 완성!